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에서 사-, 어, 유대인들을 이제 말씀을 가르치시는 중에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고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 그리고 하늘로 올려지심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지금은 유대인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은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십자가 대속의 죽음을 이루시고 이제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과 완전히 떠나게 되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은 후에 그가 예수님이 계시는 천국으로 하나님 나라로 다시 올라가게 되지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나 있는 곳에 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혈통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우리가 할례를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자연적으로 구원을 받는다. 율법을 지켜, 지키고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였고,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아, 예수님이 우리 유대인들을 떠나서 뭐 그리스 지방, 헬라 지방으로 가서 사는 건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팔 장에 가면은 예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때도 예수, 유대인들은 우리는 죽으면 당연히 천국에 갈 텐데 왜 예수님이 우-, 우리가 거기 못 간다고 하-, 우리랑 못 만난다고 하지? 그럼 저 사람 자-, 스스로 죽어가지고 자살을 해가지고 지옥에 갈 건가? 우리랑, 우리랑 다른 곳에 갈 건가? 라면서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개념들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과 전혀 관계없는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만 이 말씀을 하셨던 게 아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으로 오게 되면은 제자들에게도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하지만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지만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나, 내가 있는 곳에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너희에게도 이른다. 내가 너희들을 떠날 건데 너희들도 내가 가는 곳에는 지금은 오지 못한다. 하지만 나중에는 후에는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너무나도 엄청나게 의지를 했거든요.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예수님을 열심히 쫓아다녔어요. 열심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돕고 그 말씀을 배웠어요. 예수님이 나중에 왕이 되시면 우리도 높은 자리에 앉겠지, 뭔가 권력을 갖겠지, 뭔가 내가 원하던 꿈이 이루어지겠지 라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떠나신다고 하니까 이제 밤이 거의 다 됐는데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고 이제 예수님이 좀 있으면 왕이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예수님이 떠나신다고 하니까 제자들이 네, 혼란에 빠져서 멘붕이 온 거죠. 예수님이 떠나시면 안 되는데 떠나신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왕이 되셔야 되는데 그런 말씀은 전혀 안 하시니까 제자들이 혼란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의지하고 찾던 예수님이 떠나신다, 너희를 잠시 떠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니까 두려운 마음이, 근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근심하는 제자들의 마음이 풀어지지 않았어요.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보내주신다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나는 잠시 너희를 떠나지만 나중에 다시 올 것이고, 그리고 내가 떠나 있는 동안 너희들에게 성령님이 올 것이다. 그분은 오셔서 제자들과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성령님이 오시면 보혜사 곧 내 이름으로 오시는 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시는 성령, 그분이 오시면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이 이십육 절 말씀을 하시기 전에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지금 이 말로 너희들을 가르치고 있다. 그런데 내가 너희들을 떠날 것이고 이제 성령님이 오시면 성령님이 너희들에게 말씀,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리고 성경에서 우리가 배웠던 그런 말씀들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오늘 말씀은 없는데 요한복음 십육 장으로 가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성령이 오시지 않을 건데 내가 떠나면 성령이 오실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지금 잠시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이십이 절에 보면 가룟인 아닌 유다가 예수님께 왜 우리에게는 예수님 자신을 나타내시는데 왜 다 세상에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나타내지 않으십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때 이 가룟인 아닌 유다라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다대오라는 제자가 있어요. 이 다대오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제 야고보의 아들 유다라고 나오거든요. 이 다대오, 다대오 혹은 야고보의 아들 유다라고 말하는 제자가, 그래서 가룟인 아닌 유다가, 그러니까 예수님을 파는 제자가 아닌 유다가 물어보는 거죠. 왜 우리한테는 예수님의 구원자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시는데 사, 세상에는 이것을 나타내지 않으십니까? 왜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십니까? 라고 물어봐요.
예수님께서 만약에 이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고 드러내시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었다면은 마귀가 예수님한테 성전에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봐라. 천사들이 너를 수종할 것이다 라고 말할 때 그렇게 하시고 인기를 얻으셨을 거예요. 내가 메시아다라고. 그래서 사람들의, 사람들의 닫혀진 마음을 한 번에 확 여시고 놀라운 이적을 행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드러내거나 이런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도 너희가 내 계명을 지켜야 된다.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라 칭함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clears throat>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과 칠 절에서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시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통해서만. 그전에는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고 하나님과 함께, 함께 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여시게 되는 거예요. 즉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너희들을 잠깐 떠나지만 그래서 이제 너희에게 성령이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성령님을 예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보혜사라는 것은, 라는 것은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는 뜻인데요. 그 뜻이 위로자, 교사, 변호자, 돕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우리의 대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대언자라는 것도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보혜사로 오셔서 예수님께서 보혜사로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우리를 떠나실 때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하느냐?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친다. 즉 교사로서 변호자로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가 깨닫게 된다. 우리를 변호해 주신다는 말씀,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말씀이죠. 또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모든 것을 깨닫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 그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의미가 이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아, 이 부분이 아니구나. 죄송해요.
네. 그런데 이것이 어 이제 모든 것을 가르치신다. 그리고 가르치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라는 것을 헬라어에서는 과거의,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미래 시제 이렇게 나뉘는데 미래 시제로 쓰여졌어요. 이것은 계속의 의미예요. 즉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한 번 생각나게 하시고 잠깐 생각나게 하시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속 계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힘을 얻게 해 주신다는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예수 성령님이 오셔서 너희들을 가르치실 것이다. 너희들로 하여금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이 우리 속에서 계속 그 말씀을 생각하게 하고 그 말씀을 따라하게 하고 순종할 수 있게 하는 힘을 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이 너, 나는 떠나지만 내가 떠나, 내가 떠난다고 해서 너희들이 두려워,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있지만 성령님이 오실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근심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성령님이 오신다는 말을 하여서 너희에게 평안을 주니까 너희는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들은 사람은 근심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오히려 기뻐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떠나시지만, 예수님은 떠나시지만 성령님이 다시 올 것이고 그 성령님이 영원히 함께 하시면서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그 진리의 말씀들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말씀, 어, 말씀을 지켜야 된다. 내 계명을 지켜야 된다. 너희가 사랑해야 된다라는 말씀들을 계속해서 주셨어요. 즉 예, 예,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지만 미, 그거 우리의 믿, 어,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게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지만 그 믿음이 끝이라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을 믿는 순간 죽어야 돼요. 그리고 천국에 가야 돼요. 왜냐하면 믿음의 믿음의 결국 믿음의 결과는 영혼의 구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믿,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의 모든 것이 끝난다라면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게 되는 순간, 확실히 영접하게 되는 순간, 네, 우리는 죽고 천국에 가야 돼요. 근데 우리 살아있잖아요. 계속해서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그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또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바로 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우리가 그 말씀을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따라 할 수 있는, 그 말씀이 나에게 생각나지고 그 말씀을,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 오느냐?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그 말씀을 이제 힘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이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이라는 그 절기에 성령님이 진짜 오시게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오시게 되고 그 성령님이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게 돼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는 사람들이 나와요. 근데 그 사람들은 성령님이 예, 그들에게도 성령님이 임했는데 항상 계시지 않아요. 잠깐 임했다가 그 하나님의 영이 다시 떠나요. 구약에서는. 근데 성, 신약으로 와서 예수님이 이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후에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로는 성령님이 오시고 그 성령님이 그 사람 마음속에 계속 계시면서 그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성령님의 내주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안에 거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거하시고 계세요. 이 성령님이 무슨 일을 하시느냐? 십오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보면 성령님이 예수님을 증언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신다 하시고 너희도 제자들도 나를 증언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즉 성령님을 받게 된 사람들은 내가 받은, 내가 성령님을 통해서 내가 깨달은, 그리고 내가 배우게 된, 내가 알게 된, 생각나게 된 그 말씀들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랑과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그 평안들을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꼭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떠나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 성령님이 오시면 진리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그 말씀들을 생각나고 깨닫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셨어요. 성령님이 나에게 오셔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그 말씀을 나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 말씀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배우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서 기도하라라고 말씀을 하니까 아, 내가 기도해야겠구나라는 힘을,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고 또 내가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인 것이죠. 그리고 그 성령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주변에 내, 나의 삶으로 말씀을 따라가는 나의 믿음의 생활을 통해 내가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임을 증거 나타내고 그리고 내 주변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성령님이 너희에게 올 것이다. 그는 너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그가 너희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서 나를 증언하는 자가 될 것이다. 이 말씀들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성령님을 의지해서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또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삶의 모든 자리에서 우리 친구들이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나타내고 이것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